길 위에서의 삶 집이 없는 자는 집을 그리워하고, 집이 있는 자는 빈들녘에 바람을 그리워한다. 나 집을 떠길 위에 서서 생각하다 삶에서 잃은 것도 없고, 얻은 것도 없고 모든 것들에 빈들력에 바람처럼 세월을 몰고 다만 멀어져갔다. 어떤 자는 울면서 무엇을 나를 그리워하고, 웃는 자는 또 웃음 끝에 다가오고, 울음을 두려워한다. 나 길가에 뛰어난 그에게웃는 나는 무엇을 위해서 살았으며, 또 무엇을 위해 살지 않았는가. 살아있는 자는 죽을 것을 염려하고, 죽어가는 자는 더 살지 못했음을 아쉬워한다. 자유가 없는 자는 자유를 그리워하고, 나 그는 자유에 지쳐 길에서.